좋아요를 누르고 팔로우도 해주세요.
빚쟁이 놈들을 응징하려고 하는데 도와줄 여유가 있는지 해서 말이야.
난 엄청난 선물을 만들어 밴딧의 생일 파티를 망치려고 하는 제빵사야. 난 밴딧은 아니고 그냥 어떻게든 빚을 받아내려는 사람이지. 그걸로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. 복수의 케이크를 만들어 불타는 주먹 클랜에게 줄 거야. 알은 밀가루 반죽을 부풀리는 데 사용하고 화약은 케이크 놈들의 눈앞에서 폭발하게 하지. <laughs>
한 건 했구나.
젖소 대신 남자를 기르는 목장보다 수상한 게 볼트의 아이들이지만 파티 하나는 제대로 즐기지. 음, 정.
네가 더러운 몸인 걸 잊지 마. 넌 절대 깨끗해질 수 없어.
케이크를 만드는데 필요한 건 다 수집한 것 같아. 이제 나한테 가져다 줘. 알은 그 정도면 충분해. 이상한 재료라고 생각하겠지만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. 그리고 내가 케이크를 만드는 동안 가서 초를 좀 가져다 주지 않을래? 내가 말하는 초는 다이너마이트라는 거 말 안 해도 알지? 이 예쁘고 무시무시한 케이크를 봐. 이제 이 케이크를 놈들에게 배달하고 멋진 복수쇼를 관람하자고. 이제 이걸 불타는 주먹 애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져가. 놈들이 왜 그 이름을 가지게 되었는지 설명하지 않겠어. 아무튼 케이크는 주먹왕의 생일을 위해 준비한 거라고 말해.
가서 광차 위에서 케이크를 조립해. 이제 벨을 울리고 내 생일 선물을 놈들에게 줘.
비공개 파티다 멍청아. 무슨 일이냐?
생일 케이크 배달이야. 받는 사람은 주먹왕?
케이크라고? 아싸! 왕이 아주 좋아하겠군. 내려놔.
촛불을 붙이고 광차를 밀어. 어서! 밀어! 더 힘줘서 밀란 말이야! 헤헤헤, 생일 축하합니다, 주먹왕. <laughs> 그게 너희 개자식들에게 어울리는 최후다. 기억해라. 아무도 이 베이트리스님을 등쳐먹지 못해. 아, 정말 고마워. 돌아와서 내가 준비한 보상을 받아. 어? 재미있는 일이야, 볼트헌터. 내 폭탄 케이크에 관한 소문이 이미 퍼져서 주문이 물밀듯 들어오고 있어. 이런 걸 꽉 먹고 알 먹고라고 하겠지?
어, 이 피냐타는 정말 특별한 생일 이벤트를 위해 남겨두었던 거지만 너에게 줘야 할 것 같아. 가져가, 볼트헌터.